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한 가족이 되이. <laughs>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 된 거죠. 여러분, 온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남이 아니요. 우리가 한 가족이요. 우리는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한 가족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를 참 사랑하고 주님 섬기듯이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에 따라합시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그러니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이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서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걸 바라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 날씨가 요즘 많이 춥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렇게 추운데, 예? 이렇게 추운데 여러분 어디 여러분 아멘이 소풍을 가가지고 못 알아들으시네. 이렇게 추운데도 이 추운 날씨에 아멘이 소풍을 가가지고 아멘을 안 하시네. 아니, 이 추운 날씨에 왜 아멘을 소풍을 보내가지고 왜 아멘을 안 하세요? 참, 빨리 돌아오라 그러세요. 아셨죠? 여러분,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막 많이 차려놨어요. 많이 차려놨는데, 야, 맛있는 음식 많이 차려놨다. 야, 배부르다. 야, 배 터지겠다. 그런 사람 어디 있어요? 내 접시 가지고 가서 올려가지고 내 입에 꼭꼭 집어 먹은 것만 내 거 되는 거예요. 뷔페 가보셨죠? 뷔페. 예? 뷔페, 결혼식 뷔페 같은 데 가면 막 얼마나 음식이 많습니까? 생각 같아서는 다 싸우고 싶은데. 싸우면 안 되잖아요, 또. 그죠? 예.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 불법이잖아요, 불법. 예. 근데 여러분, 입에 넣어갖고 오는 거는 합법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야, 저 많은 음식 다 먹고 싶다. 그런데 그 맛있는 음식, 그 귀한 음식도 내 접시에 올려가지고, 내 접시에 올려가지고 내가 꼭꼭 씹어서 먹고 소화시킨 것만 내 거 되는 거예요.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가장 귀한 맛있는 뷔페보다 더 맛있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영생의 양식이에요. 여러분, 예? 아무리 배 터지게 밥을 먹고 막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아니면 막 산에 진미를 먹고 고기를 먹고 막, 예? 다 먹어도요. 여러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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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어도 여러분 먹을수록 뭐가 가까워져요? 그래, 죽음이 가까워져. 먹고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먹고 죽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많이 먹으면 죽음이 가까이 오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먹고 사는 게 아니다. 이 세상 음식은 먹고 사는 게 아니요. 근데 먹고 사는 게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영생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 가장 좋은 음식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근데 왜 아멘으로 안 받아 먹어요? 참 희한하네. 참 아멘을 소풍 보내지 마시고 여러분 아멘 하셔야 돼요. 예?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아멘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아멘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 축복이 임합니다. 근데 왜 그 좋은 아멘을 왜 안 하세요? 왜? 아멘이란 뜻은요, 여러분 진실로라는 뜻이에요. 그 말이 진실한 말이라는. 여러분 진실한 말, 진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1.1억이라도 어김없이 이루어지고야 말리라. 아멘. 그러니까 그 좋은 말씀을 왜 아멘을 안 하시냐고요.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질병아 떠나가라. 그래요. 보세요. 아멘 하면 저주받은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질병 떠나가라. 아멘 함으로 막 수도 없이 많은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막 암도 떠나가고 막 관절염, 신경통, 여러분 피부병 막 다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따라합니다. 아멘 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요. 여러분은 정말로 여러분 아멘을 잘하는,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저를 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아멘만 잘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입 꽉 다물고 있으면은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여러분, 예? 예? 우리 손자가 <laughs> 요즘에 <laughs> 여러분 밥을 이렇게 해가지고 막 밥을 먹이면은요 막 얼마나 잘 떠먹는지 몰라요 막. 예? 참, 아 해봐라. 그러면 아. <laughs> 밥을 넣으면은요 막 얼마나 얼마나 잘 받아 먹는지 몰라요. 잘 받아 먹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건강하지요. 따라합니다. 잘 먹으면 건강하다. 그러니까 아멘 잘하는 사람이 건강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애도 밥을 잘 떠먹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여러분 입을 꼭 다물고 그러면은요 여러분 부모 속이 터지는 거예요. 막 먹으라 그랬는데 안 먹고 막 쫓아다니고 그러면 먹으라 먹으라 그 쫓아다니고 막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 안타까운 일이요. 정말로. 예? 여러분 정말로 주님도 마찬가지요. 주님이 이렇게 좋은 생명의 양식을 준비해 놓고 이렇게 좋은 천국의 뷔페를 준비해 놓고 여러분 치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준비해 놓고 아멘으로 받아 먹으라 그러는데 입 꽉 다물고 있으면 주님이 얼마나 속이 터지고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예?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아멘만 배우고 가도 여러분 수지 맞은 거예요. 2026년에는요 여러분 아멘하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하는 신앙. 그래요. 여러분이 아멘하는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옛날에 아멘약 받은 분 있잖아요. 누군지 아세요? 황수관 박사님. 지금은 천국 가셨지만 그분이 아멘약 팔고 다녔잖아. 아멘약. <laughs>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성도들을 웃기고 아멘하고 하나님께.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여러분 정말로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아멘 했기 때문에. 아멘. 예? 따라합니다. 아멘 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영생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정말로 아멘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원수 떠나가라. 뭐 아멘 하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입 꽉 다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그놈들이 안 나가요. 너 왜 들어왔냐? 이 사람을 죽여서 지옥 끌고 가려고 들어왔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아멘. 아멘을 안 하는 거예요. 아멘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가죠. 그러니까 안 나가죠. 여러분 정말로 2026년도에는 따라합니다. 2026년도에는 제가 아멘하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여러분이 아멘, 아멘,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이한테 밥을 떠먹여도 입을 딱 벌리고 아 해가지고 암 해가지고 막 꼭꼭 씹어서 막 잘 먹으면 얼마나 이쁩니까? 얼마나 이쁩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듯이 하나님도 여러분 우리를 이뻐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일 이뻐하는 사람이 누구냐? 아멘 잘하는 사람이요. <laughs> 하나님께 이쁨 받고 싶으신 분 오른손 들어보세요. 안 드시는 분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이쁨 받고 싶으신 분 다 오른손 들었어요. 따라합니다. 2026년에는 제가 아멘하는 믿음의 사람 되겠습니다. 입술로도 아멘하고 삶으로도 아멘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손 들고 아멘 하셨으니까 여러분이 확실하게 지키셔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 아멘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 그 성경 말씀 내드렸잖아요. 그거 읽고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아멘 하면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예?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아멘. 아멘 하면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아멘. 아멘 하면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 하는 신앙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아멘을 소풍 보내면 안 돼요. 따라합니다. 아멘을 소풍 보내지 말자. 그래요. 아멘은 소풍 보내면 안 돼요. 예, 봄이 와가지고 여러분은 봄나들이를 갈지라도 아멘은 소풍을 보내면 안 돼. <laughs> 여러분 아멘을 꼭 품고 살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듭거듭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새겨버리라는 거예요. 야, 아멘이 저렇게 중요하구나. 야, 아멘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아멘 할 때 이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이 내 영혼을 살리는구나. 아멘 할 때에 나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는구나. 여러분 아멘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2026년도에는 정말로 아멘 잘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도 뭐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 아멘 안 하시는 거 봐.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예? 말씀의 포도주와 말씀의 젖을 사라는 거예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예? 여러분 여기 와서 말씀 듣는데 100만 원씩 내놓으시오. 그러면 한 사람도 안 오지 싶어. <laughs> 그런데 여러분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 천국과 영생의 축복을 거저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천국과 영생의 축복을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거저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따라하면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예? 아멘. 예? 여러분이 영생의 포도주, 영생의 신령한 생명의 젖을 여러분 먹고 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는요, 여러분 내가 값을 지불하는 게 아니요, 주님이 보배로운 핏값을 지불해 놓으신 거예요. 예? 여러분 돈 없이 저를 보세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렇게 했다고, 야 공짜다! 공짜예요? 아니에요. 저를 보세요. 여러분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 여러분 이미 알고 있지만 따라합니다. 공짜는 없다. 따라합니다. 공짜는 없다. 여러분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여기 공짜 좋아하시는 분 없을 텐데 공짜를 여러분 좋아하면 안 돼요. 공짜는 없어요. 따라합시다. 공짜는 없다. 그래요. 오늘 여러분 머리 깎으셨잖아요. 머리 정리하셨잖아요. 머리 정리하셨네. 야! 순종교회 가면 머리 공짜로 깎아준다다. 공짜다! 공짜입니까? 공짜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분들의 헌신과 희생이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저분들이 와가지고 그 이른 아침에 와가지고 여러분 정말로 이 하루 여러분의 머리를 깎고 가서 또 자기 직장에 가서 여러분, 예? 하루 종일 머리 깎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분들이 여기 와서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주님의 그 사랑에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헌신하고 섬긴 겁니다.
공짜가 아니에요. 누군가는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공짜는 없다. 누군가는 값을 지불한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공짜 좋아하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우리는 공짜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보면은 돈 없는 자도 오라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사 먹으라 했다고 그게 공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자신의 생명을 쏟아가지고 여러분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값을 치루어 주신 겁니다. 예? 여러분 따라 우리가 받는 은혜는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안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돈 없이 값 없이 우리가 포도주와 젖을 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포도주, 영생의 생명의 젖을 먹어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천국에 가고 영생을 얻지만 그게 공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누가 값을 지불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까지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지불해 주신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이 값지고 귀한 은혜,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 좋은 의사 만나가지고 오늘 죽어야 될 걸 한 5년 더 살았다. 여러분 좋은 의사 만나가지고 잘 치료받아 5년 더 살았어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10년을 더 살았어요. 더 감사하죠. 야, 내가 30대에 죽어야 되는데 좋은 의사 만나갖고 막 10년을 더 살았다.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여러분 평생 여러분 생명의 은인으로 생각하고 보답하겠어요? 안 보답하겠어요? 보답하겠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10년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은혜를 받았잖아요. 여러분은 10년이 아니라 100년이 아니라 영원히 하늘의 영광 가운데 천국에 여러분이 으리으리한 집이 여러분 정말 진귀한 보석으로 지어진 여러분의 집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을 천국으로 초청해서 여러분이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으로 영원한 평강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영생하는 축복을 주셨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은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은혜에 여러분이 2026년도에는 입 싹 닦지 말고 <laughs> 여기 그러면 한 분도 안 계시지만 여러분 정말로 감사로 보답하시기를 바랍니다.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하나님의 영생의 은혜를 받아 누렸지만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 평생 남은 평생을 감사로 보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이 앉아도 감사, 아멘을 안 하시나? 서도 감사, 누워도 감사, 걸어도 감사. 내가 가는 길이 어디 가는 길이에요? 천국 가는 길이잖아요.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지를 바꿔놨잖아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놀라운 겁니다. 내 인생의 목적지를 바꿔놓은 게 지옥 가는 인생을 천국 가는 인생으로 완전히 변화시킨 거예요. 아멘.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그러므로 2026년도는요, 여러분이 첫 번째는 아멘하는 신앙으로 바뀌어야 되고, 두 번째는요, 감사하는 신앙으로 바뀌어야 돼요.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지지난주엔가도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예? 예? 교회 안에 원불교가 많다고. 아니, 교회 안에 원불교가 왜 많아요? <laughs> 어떤 분이 설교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교회 안에 원불교가 너무 많대. 그 원불교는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간다는 거예요. 원불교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 사람들이라. 따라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 사람 천국 못 간다. 그리고 교회를 다녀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 사람 천국 못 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여러분이 감사로 보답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 없이 와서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예? 여러분, 참된 양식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돈 버는, 제가 말씀 전하려고 막 기도하다가 여러분 제가 적었어요. 뭐라고 적었는가? 야, 사람들이 돈 버는 열심, 돈 벌려고 막 새벽밥 해 먹고 막 직장에 가가지고 막 땀 흘리고 막 그렇게 저렇게 돈 벌려고 열심히 하잖아요. 그죠? 근데 돈 버는 열심의 절반만이라도 주님께 충성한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주실 텐데, 여러분 정말로 안타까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따라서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여러분 듣고 들을지어다라는 게 바로 아멘 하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이 듣고 지나치지 말고 흘려듣지 말고 지나듣지 말고 여러분 귀담아 듣고 아멘. 귀에 담아 들어야 돼. 귀담아 들어야 돼요. 예? 그 귀담아 들은 말씀을 가슴 속에 새겨 들어야 돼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는 그 가슴 속에 새긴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듣는 겁니다. 여러분 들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 여러분 귓전으로 듣는 거예요. 귓전으로 흘려 듣는 거예요. 지나 듣는 거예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들어야 돼요? 귀담아 들어야 돼요. 또 어떻게 들어야 돼요? 가슴 속에 새겨 들어야 돼요. 귀담아 듣고 가슴 속에 새겨 듣고 여러분 아멘으로 순종하여 지켜 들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예? 여러분 기름진 것으로 축복해 주시겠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2026년도에는 여러분이 정말로 아멘, 아멘, 아멘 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귀담아 듣고 여러분 가슴 속에 새겨 듣고 아멘으로 순종하여 들어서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언약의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걸 바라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 아니요. 교회 다니면서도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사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은 예수 믿는 게 아니요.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천국 못 가는다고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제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신앙생활 하지 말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주인 되셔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가슴 속에 새겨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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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듣는 순종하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영원한 언약을 맺어서 여러분에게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2025년에는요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므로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돈 없이 값 없이 여러분 영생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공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를 쏟으신 거예요. 생명을 쏟아주신 거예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2026년이 감사로 제사드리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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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가더라도 감사, 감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돼야 되죠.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예? 여러분, 지금이 만날 만한 때, 지금이 예수님이 여기 가까이 계실 때잖아요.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아멘 하지 않았던 걸 회개하셔야 돼요. 아멘 하는 신앙을 가지지 못했던 것, 응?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았던 걸 회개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귓전으로 듣고 지나 듣고 흘려 듣고 귀담아 듣지 않고 가슴 속에 새겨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하셔야 돼요. 주님이 오늘 기회를 주셨잖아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오늘 두 가지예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가슴 속에 새겨 듣고 여러분이 입술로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삶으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입으로만 아멘 하지 말고 삶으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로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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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하늘에 상급이 쌓이는 거예요. 감사하면. 아멘. 여러분, 2026년도에 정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